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이 땅의 산과 들에 존재하는 모든 풀과 꽃과 나무를 소개해드리는 한국약용산야초연구소 운영자 기백약초꾼입니다. 사람의 체질이나 병증에 따라서 어떤 산야초는 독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최상의 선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한국약용산야초연구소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 몸에 딱 맞는 약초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실제로 이 바닷가 근처에 우슬초를 캐러 왔는데, 여기 오늘 아주 운 좋게 여기 영상에 보이는 이 풀이 이제 봉의꼬리 봉미초라고 하는 약초를 보게 됐습니다. 봉미초는 고사리과의 상록 양치식물인데 이 사철 풀은 여러해살이 풀입니다. 잎은 뿌리에서 이제 모여나가고 간 모양으로 이제 갈라졌는데 잎의 갈라진 모양이 닭의 발 같다 하여 개족초라고도 이제 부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봉미초는 주로 바닷가 근처에 이제 살고 또 섬 같은 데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보다 이제 이 약재보다 잎이 더 넓은 것이 이 봉의꼬리도 있습니다. 이 큰 봉의꼬리라고 그랬는데 이것도 이제 약성은 똑같습니다. 이 봉의꼬리 봉미초의 효능을 살펴보게 되면은 항암작용을 상당히 좋게 합니다. 그리고 항염증, 항균작용, 양열, 그 다음에 이질균에 대한 억제작용을 해주고 세균성 이질에 대한 약성이 강하고 또 토혈이나 소변 출혈, 대변 출혈에도 좋고 이제 볼거리염, 피부병이나 종기, 그 다음에 이제 황달염, 간염에도 이게 쓰이고 편도선염이나 습진이나 또 임질, 임질은 성병이죠. 이 성병에도 아주 잘 듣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위장염이나 이런 데도 좋고 혈변을 누는데 두드러기 이렇게 하는데도 굉장히 좋고 사람이 대변을 보고도 묵직하고 상쾌하지 않을 때 이 이제 요런 때도 요것을 달여 먹으면 좋고 담낭 결석이나 이제 전염성 간염에도 좋고 장염을 아주 다스려주는 봉의꼬리 봉미초인데 이 민간에서는 오래전부터 이런 병증이 이제 많이 사용해온 약재입니다. 봉의꼬리 재상부를 이제 베어서 잡질을 제거하시고 깨끗하게 씻어서 보관해 두셨다가 이런 병증이 있을 때 하루 10g 정도 물로 달여 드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우슬을 많이 캤는데 우슬을 캐다 이렇게 좋은 약초를 보게 됐습니다. 여기 우슬 뿌리를 이제 오늘 많이 이것을 캐가지고 이제 오늘 실제는 지인의 이제 그 부탁을 받고 여러분들 우계탕이라고 이렇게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계탕이라는 것은 우리 이제 우계 이제 닭발을 가지고 이제 이 우슬하고 우슬뿌리하고 이제 해서 이제 우계탕을 만드는 방법인데, 오늘은 이제 요 캐는 모습만 보여드리고 다음에 이제 시간을 내서 우계탕 만드는 영상도 한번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제 보통 우슬초, 이런 우슬초를 깨끗하게 씻어서 말려 가지고 한번 찌셔야 됩니다. 쪄 가지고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가미하는 약초들이 이제 뭐 두충도 사실 우리 관절에 굉장히 좋고 허리 디스크에도 좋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면역계에도 강한 오가피도, 또 뼈에 좋은 홍화씨도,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뼈를 붙여주는데 좋은 속단이라는 이런 약초하고 우슬하고 토사자 있죠. 새삼씨 이런 거를 이제 섞어 갖고 이제 우계탕을 만들어서 저는 매년 이렇게 먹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우계탕을 만들어서 한 3개월 정도만 이렇게 복용을 하시면은 상당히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년 이렇게 바닷가 근처에 와서 섬이나 이런 데 와서 이 우슬을 캐러 오는데, 사실 요즘에는 사람들이 이 우슬 캐기가 힘이 들다 보니까 많이 안 캐요. 그래서 이제 이 섬 같은 데 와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우슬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또 이 바닷바람 해풍을 맞고 자랐기 때문에 아주 약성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캐러 오면은 이 우슬의 묵은 줄기에 붙어 있는 이 씨를 줄줄 훑어주게 되면은 이게 또 많이 자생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캐실 때 이렇게 씨를 좀 떨어뜨려 주면은 우슬이 많이 또 자랄 수 있습니다. 항상 저의 영상을 보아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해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기백약초꾼이었습니다.